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은 어떤 분이 저에게 메일로 문의하셨어요. 혜라님, 저는 왜 이럴까요? 가는 곳마다 미움을 받아요. 저는 되게 노력하거든요. 억울해요. 차라리 제가 막 나쁜 짓 하고 미워하고 말도 안 듣고 그러면 모르는데 저는 굉장히 눈치 보면서 날마다 두려움에 떨면서 비유 맞추고 잘하려고 애쓰는데 사람들이 저를 안 좋아해요. 미움받아요. 그래서 제가 미움이 올라와서 이제는 저도 그들을 막 미워하게 돼요. 항상 이런 식이었어요. 그래서 맨날 회사를 여기저기 전전하고 오래 다니지도 못하고 인간관계 때문에 너무 괴로워요. 이렇게 보내셨어요. 자, 여러분 이런 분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 노력으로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 만사가 노력으로 될 것 같으면 열심히 노력해서 자식 농사 잘 지어야지 이러지. 아이고 우리 자식은 엉망으로 키워야지 이런 부분 없죠. 근데 나이 들어서 이렇게 딱 보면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런 분 많아요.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왜 이 지경이니? 응? 내가 당신한테 어떻게 했는데 당신이 바람 피울 수 있어? 잘한다고 바람 안 피우고 못한다고 바람 피우고 그렇지 않죠. 남편도 부인도 그렇고 잘한다고 내 부인이 안 떠나고 못한다고 내 부인이 응? 떠나고 이러지 않아요. 사실은 그런 노력과 좀 별개예요. 그래서 우리가 운명 사주팔자를 믿고 많이 보는 거예요. 응? 처음에 젊었을 때 사주팔자 운명을 안 믿던 사람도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성공하고 잘하면 되지 뭘 가서 점을 봐, 점을 보기는. 이런 분들도 한 사십, 오십 이 정도 되면 내가 그렇게 노력했는데 내 인생의 결과물을 봅니다. 근데 내 뜻과 너무 달라져 있고 음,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무언가 있구나 해서 자꾸 운명과 사주팔자를 보죠. 그 운명을 창조하는 게 무의식 속 에고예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무의식 정화, 이 마음 공부를, 무의식 정화하는 이 마음 공부를 사실은 사주를, 사주팔자를 고치는, 팔자 고치는 <laughs> 수행이라고 하고 싶어요. 삶을 바꾸는, 음, 내 인연을 바꾸는, 내 사주와 운명을 바꾸는, 개운하는 공부죠. 운을 바꾸는 공부예요. 왜냐하면 운이 바뀌려면 내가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 에고가 음, 그게 죽어야 되거든요. 머리로 애써서 되지 않아요. 게으른 사람이 노력한다고 부지런해지지 않거든요. 옛날보다 조금 더 게으름이 덜해지긴 하겠지만 완전히 바뀌지 않아요. 부지런한, 원래 선천적으로 부지런한 사람, 즉 무의식 속에 부지런한 에고가 있는 사람과 게으른 에고가 있는 사람 절대 경쟁이 되질 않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해도 부지런한 걸? 부지런한 사람은? 게으른 사람은 노력해도 조금 개선될 뿐 부지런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타고난 게 있는 거죠. 그 게으른 에고가 죽어야 되거든요. 잠재의식의 변용이 일어나야 돼. 환골 탈태, 무의식 속 에고가 죽으면 그때 몸 반응이 일어나면서 그 에너지가 빠져나가면서 몸 반응이 일어나죠.
그러면서 잠재의식이 바뀌게 되고 어, 내 몸이 바뀌고 그러면 하는 에고가 달라지면서 바뀝니다. 그래서 미움받는 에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분도 무의식 속에 미움받는 에고가 있어요. 어떤 에고가 미움을 받는지 지금부터 얘기합니다. 착하게 안 하고 나쁘게 해서 미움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미운 말을 해서 미움받는 것도 아니고 어떤 에고를 제일 미워하느냐 하면 교만한 에고를 제일 미워해요. 하늘이 미워하는데 천심은 민심과 하나죠. 민심은 곧 천심이에요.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그 바탕에 천심이 깔려있죠. 그래서 우리 민족이 천손민족이잖아. 하늘의 후손. 우리 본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본성, 음, 신성, 하늘님, 불성, 뭐 하나님 이런 이름으로 우리 본성, 사랑이 밑바닥에 있어요. 그 사랑인 본성이 가장 싫어하는 게 교만한 에고예요. 그래서 교만한 에고를 미워하지요. 그럼 자, 교만한 에고는 어떤 에고인가요? 음, 겸손을 모르는 에고죠. 자, 그럼 겸손한 에고는 어떤 에고인가요? 아, 네, 부끄럽습니다. 겸손할, 응? 저는 이렇게 못난 사람입니다. 이게 아니고요. 여러분, 수치를 인정하는 사람이에요. 버림받은 에고죠. 누구나. 이 몸을 갖고 나오면서 이 몸에 시공의 제약을 받은 에고는 당연히 시공의 제약을 받죠. 내가 태어난다는 거, 이 몸을 갖는다는 건 제약을 받는다는 거예요. 어떤 시간 공간에 이 몸이 태어나잖아요. 그렇죠? 조선시대에 거기 양반으로 태어났어. 그러면 조선시대라는 그 시간 속에서 그 어느 공간, 한양이라는 공간에 어떤 신분으로 태어나. 이미 거기에 시공에 속박되고 있는 거죠. 속박이 되는 순간부터 의식의 자유로운 흐름이 딱 거기 갇히게 되니까 뭐든지 다 할 수 있지 않아요. 음, 제한을 받죠. 시공의 제약을 받아서 못하는 게 많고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많죠. 마음 공부를 통해서 시공을 초월하기 전에는 음, 갇혀버리죠. 그래서 고통받아요. 그때 고통받을 때마다 내 뜻대로 안 될 때마다 난 버림받았어 이런 느낌을 받죠. 그래서 에고를 다른 말로 하면 버림받은 에고. 자, 버림받은 에고는 자랑스러울까요? 수치스러울까요? 수치스러워요. 강할까요? 약할까요? 약해요. 우월할까요? 열등할까요? 열등해요. 그걸 인정해야 되는 거야. 내가 이 인간의 몸뚱이에 태어나서 내가 왕이라도, 내가 장관이라도, 내가 공부를 얼마나 많이 해서 박사를 열 개 땄더라도, 내가 뭐 아이큐가 뭐, 어? 몇백 단이라도, 내가 막, 어? 어느 집안의 아주 귀한 재벌가의 후손이라도, 나의 신분 지위 공화를 막론하고 이 몸뚱아리를 가진 인간인 이 에고 나는 약합니다. 시공의 제약을 받은 나는, 나는 수치스럽습니다.
버림받은 에고는 수치스럽잖아요. 그렇죠? 수치스럽고 약하고 열등하고 이 마음을 인정해야 돼요. 즉 수치를 인정해야 돼요. 수치스럽습니다. 나는 약합니다. 열등합니다. 이게 겸손이에요. 마음으로 그걸 느껴줄 때 음, 그때 인간은 굉장히 큰, 뭐라고 할까요? 저는 제 수치를 인정하고 나서 굉장히 큰 행복을 맛봤어요. 여러분, 제가 그때 이해한 게 뭐냐면, 왜 수녀님들, 신부님들이 신 앞에 자기를 온전히 바칠 때, 신부님들 마지막, 수녀님들도 그렇고 신 앞에 귀의할 때 어떻게 합니까? 제가 한번 티비에서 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팔을 이렇게 양쪽으로 하고 이렇게 딱 누워서 완전히 엎드려서, 그렇죠? 신 앞에 완전히 굴복하잖아요. 그때 그 마음을 느꼈어요. 얼마나 거룩한 마음이 들까. 자기의 나약함과 열등함과 수치심을 이 우주의 먼지만도 못한 존재란 자기를 인정하고 수치스러운 약자의 수치를 느끼는 인간은 아름답지요. 음, 아름답고 그때 비로소 내면의 신성과 가까이 가는 거예요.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자기의 수치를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열등함을 인정할수록 내면의 신성과 가까이 가지요. 무한하고 거룩하고 위대하고 큰 신성과 아주 아주 나약한 에고는 하나거든요. 약함과 강함이 하나고, 열등감과 우월함이 하나고, 수치와 존경심이 하나죠. 그래서 아주 아주 낮은 자리로 갈 때, 그때 그게 사랑이에요. 사랑과 가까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노, 마음이 높아지고 높아지고 자랑스럽고 행복하고 우월하고 어, 이럴 때 신성과 멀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 겸손함을 회복해야 사랑을 받게 돼요. 세상의 사랑을. 세상은 본래가 주신 세상이라 본래의 뜻대로 움직여요. 머리로 일부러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도 어떤 사람을 볼 때 왜 저 사람은 나한테 잘못하는 것도 없는데 난 저 사람 보면 얄미울까 이런 사람 있잖아. 음, 그 사람은 수치를 안 느끼는 사람이에요. 자기의 열등하고 약하고 하찮은 모습, 못난 모습, 수치스러운 모습이 올라올 때 수치스럽습니다 하고 수치를 느끼는 게 아니라 절대 안 느끼고 변명 핑계를 일관하면서 그건 이래서 이랬어요 이렇게 하면서 자꾸 자기의 우월하고 잘난 것만 잡고 인정하라고, 인정해달라고, 나 사랑하라고, 그런 에고가 무의식 속에 있는 거예요. 절대 자기 수치 인정 안 하고 고집 부리면서 사랑과 인정만 받겠다고, 우월한 나만 인정받겠다고 하는 에고. 그 에고가 보일 때 그냥 싫은 거예요. 그냥 미워. 주는 거 없이 미워요. 그런데 보고 있으면 아우 그냥 이쁘고 쟤는 참 누구 집 자식이야. 그냥 그냥 이쁜 아기가 있어요. 그런 에고는 어떤 에고예요? 인정 잘하는 에고. 뭘 이렇게 지적했어. 너는 왜 이러니? 그럴 때 네, 잘못했습니다. 잘할게요.
부끄럽습니다. 이렇게 나올 때 그게 이쁜 거야. 좋은 거야. 그게 사랑이거든, 사실은. 자기 수치를 인정하고 자기 열등감을 인정하고. 그렇죠? 그런 사람일수록 그때 그 아픔을 느끼잖아요. 자기 수치를 느낄 때 여러분 아파요. 너무 아프지. 수치 느낄 때 행복한 사람이 없어요. 그 아픈 고통을 느껴본 에고는 타인이 수치 당할 때 그가 얼마나 아플지 알아요. 그래서 타인의 수치를 조금 감춰줄 줄 알고 타인의 수치를 꼬집어내지 않고 위로할 줄 알아요. 덮어줄 줄 알아. 타인의 허물을 덮어줄 줄 알고 내가 대신 좀 허물을 뒤집어쓸 용기도 생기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의식이 점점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분 보고 저한테 메일 보낸 분 보고 뭐라고 했냐면 어, 이분이 직장에 다니는데 상사들한테 그렇게 미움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상사들이 지적하거나 너에게 너를 미워하면서 무언가 가리킬 때 너 어떻게 하니? 그랬더니 제가 자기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는 걸 최대한 얘기를 한대요. 변명 핑계를 일관하는 거예요. 너 이렇게 잘못했지? 이럴 때 수치 느껴야 되죠. 미움받을 때 수치 느끼지. 자랑스러운가요? 그렇죠. 그런데 뭘 잘못해서 지적할 때 왜 그랬어? 사랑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너 왜 그랬니? 도대체가. 어? 너 한 번만 더 이래봐. 너 혼난다? 미움을 쓰지요. 존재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 그 잘못한 그 부분, 그거를 가르쳐 주려고 미움 쓰는 건데 이때 미움도 기꺼이 받아야 돼요. 미움받을 때 올라오는 수치스러운 그 마음을 인정하고 부끄럽습니다. 수치스러워요. 잘못했어요. 잘할게요. 이래야 되는데 그 수치를 절대 안 느끼려고 고집 부리는 에고가 부장님 그거는요 사실은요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제가 그러려고 일부러 그런 게 아니거든요. 상황이 이렇게 됐거든요. 계속 변명해요. 인정을 안 하고 느끼지 마음으로 인정을 하는 거죠. 억울해요. 막 이래요. 그 모습 자체가 미움인 거예요. 자기 수치를 인정 안 하고 응? 그 모습 자체가 미움인 거예요. 그래서 미움받는 거야. 그런 에고는 자기 수치를 그렇게 올라오면 인정 안 하고 고집부리고 미워해서 버리고 두려워해서 쳐다보지 않는 에고는 남의 수치스러운 모습을 봐도 어떻죠? 미움이 올라와요. 남의 수치를 봐도 미움이 올라오고 또는 버려버리고 외면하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미움받는 거예요. 자기 수치를 봐야 돼요. 괴로워도 아파도 봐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 아무리 높은 지위에 올라가도 미움받습니다. 예전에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 아 그분 남자답고 멋지잖아요. 참 아까운 분이죠. 마음 공부하셨으면 잘하셨을 거예요. 어느 부분은. 원리를 몰라서 못하신 거지. 근데 그분도 정의롭고 남자답잖아요. 그런데 정의롭다는 분들은 전부 수치에고 인정 안 하는 거예요. 전 수치 절대 안 보려고 정의로운 쪽으로 가. 자랑스러운 쪽으로 가. 수치 절대 안 느끼려고 하는 거죠. 응? 수치가 올라오면 그냥 확 외면하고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그렇게 이유 없이 미움받았잖아요. 저는 그분 좋아했는데 그 당시에 국민들이 하도 미워해서 심지어 농담도 있었잖아. 길 가다 넘어져도 대통령 탓이라고 한다고. 그 정도로 미움받았어요. 아니 넘어진 게 왜 대통령 탓이에요? 그 정도로 미움을 받았어. 왜 그럴까요?
수치에고를 인정 안 하니까 그분 속에 있는 자기의 수치를 그 정의감만 붙잡고 사랑만 해야 되고 뭐 수치가 아니라 존경, 사랑 뭐 이런 거 붙잡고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은 에고만 붙잡고 수치스러운 자기 에고를 인정을 안 하니까 그 모습 때문에 계속 인정해. 모든 사람은 다 내면에 신성이 있어요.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사람은 내 스승인 이유가 그거죠. 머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미움을 올리는 건 바로 본래가 올리잖아요. 여러분이 누구를 보고 미워해야지 결심한 적 있습니까? 그냥 올라오죠. 어떤 사람을 보면 그냥 올라오고 어떤 사람은 안 올라와. 누가 합니까? 본래가, 내 신성이. 알아서 미워할 사람 탁 미워하게 하고 존경할 사람 탁 존경하게 하는 게 신성이에요. 그냥 저절로 올라오는 거죠. 어? 그래서 민심은 천심인 거야. 민심이 일으킬 때 이 일으키는 음, 신성이 바로 천심인 거죠. 어, 그래서 딱 미움을 올리는 거예요. 그걸 보고 네가 응? 수치를 인정하네? 자, 네가 인정하는 마음 느낄 때까지 내가 올려줄게 하고 본래가 계속 미움을 주는 거야. 수치 느끼라고. 그래도 고집 부리고 느끼지 않으면 어떤 사건이라도 발생시켜서 수치를 느끼게 하는 거예요. 그 수치스러운 사건을 발생시켰잖아요. 그 당시에. 그랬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이분이 차라리 죽어버렸잖아요. 어, 그분도 고집이 뚝심이 끝내주는 분이에요. 그 고집 때문에 대통령도 됐지만 고집 때문에 고집 부리면서 그냥 부끄럽습니다. 수치스럽습니다. 응? 국민 여러분 수치스럽습니다. 참회합니다. 이러면 그냥 우리 국민은 다 그분을 사랑하는데 용서해 줄 걸. 그 인정을 안 해서 음, 그렇게 비극적인 종말을 맞았죠. 죽을 때까지 쳐요. 본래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저도 교만한 에고였어요. 이 공부하기 전에. 그래서 얼마나 교만한지 인정을 안 해. 그러니까 본래가 막 쳐요. 처음에는 그냥 응? 머리를 이렇게 좀 이렇게 치더라고. 그래도 인정을 안 하니까 귀시아대기를 때려. 그래도 인정을 안 하니까 그냥 발로 확 걷어차더라고요. 그래도 인정을 하니까 모가지를 밟아. 그래도 인정 안 하니까 죽을 때까지 누르더라고요. 다 죽어가니까 아이고 에고가 항복했지요. 본래의 귀에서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그 뒤로도 엄청 얻어맞았어요. 제 사실은 십사 년 도 닦은 그 인생 여정이 처맞은 인생 여정이에요. 고통을 당하고 그냥 저의 수치를 인정 안 하면 사정없이 내려친다는 걸 제가 무수하게 경험했어요. 그래서 이 마음공부 도 닦은 지 한 칠 년, 팔 년 되니까 벌써 칼이 들어와 본래한테 이렇게 그러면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상황이 오지요. 누가 와서 어, 칼이 들어오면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어, 제자들도 다 제 스승이었어요. 저한테서 혜라님 어떻게 그렇게 하십니까 하고 저를 딱 수치 주면 네가 감히 스승한테, 저는 안 그래요. 아이고 미안하다 하고 내가 무언가 무엇을 잘못해서 제가 날 수치 줄까 수치심을 느끼면서 내가 인정했어요. 아이고 미안해. 아이고 부끄럽다.
그러지 않으면 본래가 나를 인정할 때까지 친다는 걸 제가 너무나 잘 아니까요. 그 본래는 사람의 모습, 상황을 통해서 사람의 탈을 쓰고 나에게 옵니다. 그래서 나에게 수치를 줘요. 그래서 나에게 수치를 줘서 미움을 올리고 내 수치, 부끄러움을 올리는 모든 사람들이, 사람들과 상황이 다 내 스승인 거예요. 내 속에 내가 아직 인정 안 한 수치를, 그 버림받은 에고의 존재의 수치를 인정하라고 온 거예요. 그걸 인정한 만큼 그 자리에 사랑이 차고 사랑받아요. 인정받고. 그걸 인정 안 한 만큼, 수치를 절대 인정 안 한 만큼, 고집부리는 만큼 미움을 받지요. 계속 미움받아요. 언제까지? 내 수치 인정할 때까지. 죽을 때까지 계속. 그래서 죽을 때까지 미움만 받다가 사랑 한 번 못 받고 불행하다가 죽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도 좀 사랑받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은 그래도 조금 인정하는 분들이죠. 마음 공부란 무의식 속에 자기 존재의 수치, 버림받은 에고의 수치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너무 두려워서 인정을 못하니까 먼저 그 수치를 인정하고 수치 에고가 죽은 스승이 같이 가주는 거예요. 아가야, 얼마나 무서워? 나도 무서웠다? 수치 보는 게 죽는 것 같았어. 죽는 거니까요, 수치 에고가. 그래서 같이 손잡고 무의식에 들어가서 그 두려움 같이 끌어안고 느껴주고 그 수치의 아픔 같이 느껴주고 처음에 도움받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자력으로 훅훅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급기야는 그 수치 에고가 다 소멸되고 음, 시공을 초월한 신인류, 깨달은 도인이 되는 거예요. 어, 나라는 존재가 사라졌는데, 내가 여기 없는데, 내가 여기 없어요. 온 우주에 있고 나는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육체가 내가 아니니까요. 나라는 그 에고 자체가 목숨줄이 죽어버렸는데, 예전에는 그 에고가 있을 때는 나는 음, 천구백육십구 년 이월 며칠에 태어난 음, 헤라, 어, 대한민국에 태어났어. 그런 시간 공간이 있어요. 그쵸? 그걸 중심으로 해서 항상 난 여기밖에 있을 수가 없고 이 시공을 초월할 수가 없어. 하지만 그 에고가 죽어버리면 난 자유죠. 어디든 갈 수 있고 의식으로 뭐든 다 되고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죠. 온 우주가 에너지장이고 나도 에너지장이에요. 그 에너지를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내 의식 에너지에 따라 어, 내 우주가 변하는 거죠. 그래서 그 미움을 받은 존재, 음, 미워, 그래서 미움만 일으키고 미움만 받고 이렇게 사는 존재는 자기 수치에고를 미워하면서 인정 안 해서 그렇게 미움을 받는 거예요. 본래는 우리에게 인정하지 않은 마음은 계속 가르치죠. 특히 수치를 인정 안 할 때는 매우 쳐라. 죽을 때까지 쳐요. 엄청 고통받습니다. 그래서 영문 모르고 미움을 받는 분이거나 또는 남한테 미움받아서 나도 막 미움을 같이 쓰고 막 이러는 분은 내 수치를 인정 안 하는구나 보시면 돼요. 그래서 누가 뭐라고 나한테 미움 쓰고 수치 줄 때 내가 미안해 이렇게 굽히는지 보세요. 절대 안 굽힐 거예요. 겉으로는 알았어 이래도 속으로 쥐가 뭔데? 이럴 거예요. 속으로는.
진짜 내면까지 같이 꺾으면서 미안해 인정하고 수치심 올라오는 거 느끼고 존재의 수치 느끼고 이렇게 자기가 잘 꺾나 본래에게 꺾는 거죠. 음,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 영문 모르고 <laughs> 미움받는 수치에고, 수치에고를 절대 인정 안 하고 고집 부리는 미움에 대해서 어, 그 미움을 어떻게 하면 사랑, 사랑으로 바꿀 수 있을까? 여러분, 제가 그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음, 자, 어, 종료하기 전에 제가 그걸 잊어버렸네요. 그러면 어떻게 사랑받을까? 무의식 속에 그 수치를 절대 인정 안 하는 에고 알아차리시고 수치를 느끼면서 굽혀야 돼요. 음, 변명 핑계 대지 마세요. 억울함 올라와도 다 내리고, 아, 내 수치 에고를 알려주는구나, 꺾으라는구나, 본래가 미안합니다. 이렇게 부끄럽습니다. 잘할게요. 이렇게 마음으로 꺾을 때 수치 에고가 죽습니다. 엄청난 모멸감과 함께 죽어요. 수치가 모멸감이죠? 그 모멸감 안 느끼려고 안 꺾는 거예요. 그 모멸감을 느끼면서 수치에고가 죽을 때 나는 사랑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여러분, 현실에서 자꾸 해보시고요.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수치에고 죽는 건. 그래서 잘 안 되시면 오셔서 저와 함께 수치 느끼는 거 너무 두려운 그 무의식 버림받은 에고의 두려움으로 들어가서 그 두려움이 한번 죽고 나면 수치가 쉽게 인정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